최근 가수 박지현이 대구에서 공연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뜻밖의 위험한 상황에 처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박지현이 탑승한 차량이 밤늦은 시간 비교적 한산한 국도를 지나던 중 갑자기 검은색 차량이 바짝 접근해 위협적인 운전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차량은 마치 의도적으로 박지현의 차선을 방해하며 차를 밀어붙이는 듯한 행동을 반복했고, 이에 박지현과 그의 매니저는 큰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당시 차량 안에 있던 매니저는 순간적인 두려움과 긴장감 속에서 빨리 경찰에 신고하자며 즉각적인 대응을 요구했습니다. 박지현 역시 상황의 심각성을 느끼고 곧바로 경찰에 전화를 걸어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 사건은 대구 시내에서도 인적이 드문 외곽도로에서 발생해 주변의 다른 차량이나 사람들의 도움을 받기 어려운 상황이었기에 더욱 긴박했습니다. 박지현의 매니저는 경찰에 전화를 걸며 누군가가 고의로 우리 차량을 쫓아오고 있으며 의도적으로 위험한 운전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고, 경찰은 즉시 위치를 파악하여 지원팀을 보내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박지현과 매니저에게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는 긴장감을 안겨주었으며, 검은색 차량의 운전자가 누구이며 왜 박지현을 겨냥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많은 팬들은 박지현의 안전을 걱정하며 그의 무사 귀가 소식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여전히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박지현의 경호와 안전에 대한 대책이 강화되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으며, 대중들은 사건의 진상이 밝혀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경찰은 해당 검은 차량의 운전자와 박지현을 겨냥한 이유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경찰의 수사가 진행되며 이번 사건의 전말이 밝혀질지, 그리고 다시는 이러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많은 이들의 염원이 담긴 사건이 되었습니다. 경찰은 현재 검은색 차량의 번호판을 통해 운전자를 특정하는 작업을 진행 중이며, 당시 대구 외곽도로의 씨씨티비 및 블랙박스 영상을 분석하여 사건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 집중적으로 수사에 나섰습니다. 박지현의 매니저는 경찰 조사에서 평소에 특별한 위협을 받은 적은 없었지만 이날 차량이 우리를 의도적으로 따라붙으며 매우 위협적으로 운전했다 며 당황스러웠던 당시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박지현 역시 경찰 조사에서 공연을 마치고 피곤한 상태로 귀가하던 중 이런 일이 벌어져 매우 놀랐다 며 자신과 매니저가 느꼈던 공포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에게 안심시키기 위해 저는 무사하고 괜찮습니다. 걱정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 일을 통해 더욱 조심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박지현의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추측과 걱정이 쏟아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번 사건이 우발적인 사고가 아니라 혹시 박지현의 인기를 질투하거나 그에게 악의를 가진 누군가의 계획된 행동이 아니었는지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인기가 상승하면서 대중의 관심이 커지는 만큼 박지현의 안전과 사생활 보호에 대한 논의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소속사 측은 이번 사건 이후로 박지현의 안전을 더욱 강화하고 필요시 경호 인력을 추가로 배치하는 등 가수의 활동에 있어서 위험 요소가 없도록 만반의 대비를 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팬들은 소속사의 대응에 안도하면서도 여전히 재발 방지를 위한 철저한 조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가 진행되며 점차 사건의 전말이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 많은 이들이 이번 일이 단순한 사고로 끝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무사해서 다행이지만 더 이상의 위험은 없길 바란다 며 그가 앞으로도 안전하게 활동을 이어갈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